부등식을 우리가요, 자, 나누어 봐서 조건 부등식, 그리고요, 절대 부등식으로 나누는데, 조건 부등식은 우리가 흔히 찾고 있는, 자, 문자가 특정 값을 가질 때 참이다 라는 거죠. 자, 근데 절대 부등식은요, 항상 참인 부등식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조건 부등식은요, 자, 무슨 말이죠? 참일 때가 있고 거짓일 때가 있다. 참일 때인 것을 뭐라 그러죠? 해라고 그러겠죠? 자, 결국 이것은요, 그야 말 그대로 조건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절대 부등식은요, 항상 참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얘는요, 명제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위에 조건인 경우는요, 자, 우리가 하고자 하는 바가 뭡니까? 얘는요, 해를 구해야 되겠다. 해를 구하는 대상입니다. 그죠? 자, 그에 반해서, 자, 절대 부등식은요, 증명의 대상이다. 얘가 참인지 아닌지 지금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부등식은 항상 참이다 인데요. 자, 그런 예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쪽을 먼저 보는 게 낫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x에다가요, 자, 어떤 값을 넣으면 참이 되는 경우도 있고 거짓이 되는 경우도 있죠. 자, 이 경우에 우리가요, 참이 되게 하는 것을 찾는다라는 것을 이걸 뭐라 그래요? 이 부등식의 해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범위에 속하는 것만 참인 거죠. 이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은 거짓인 거죠. 그래서 얘는요, 조건 부등식이다라고 하겠습니다만, 자, 이 밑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자, 볼까요? 자세히 보니까 얘가요, 어떻게 변화해질 것 같습니다. 완전 제곱식으로 만든다면, 자, 뒤에 얼마가 부족합니까? 3이 부족하죠. 3이 남았죠. 1이 완전 제곱에 들어갔고 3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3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얘는 0 이상인데 뭐가 더 붙어 있어요. 0 이상인 것에 뭐가 더 붙어 있어요. 그럼 이건 뭐죠? 항상 0보다 큰 거죠. 그래서 이것은 참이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이런 것을 우리 뭐라고 그런다고요? 이런 것을 우리는 절대 부등식이다 라고 한다고요. 다른 말로, 다른 말이라기보단 x에 뭘 넣든지 간에요. 1을 넣던 0을 넣던 마이너스 1000을 넣건 어떻게 해석은 얘는 항상 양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참인 명제다라고 하겠고 절대 부등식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한 절대 부등식의 대표적인 형태, 자, 이 두 가지 보이는데요. 자, 얘가요, 절대 부등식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왠지 잠깐 볼까요? A에다가요, 이거 계산이 될는지 모르겠네요. 자, 2분의 1에다가 뭐 하고 있는 중이냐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반띵을 했어요. 자, 반을 여기다 가져왔습니다. 그리고는 이걸 제곱하게 되면은요, 어떻게 해요? AB 항이 생기죠? 자, 그리고 4분의 1 B 제곱이 필요했었을 겁니다. 이거 제곱을 위해서. 그럼 얼마만큼이 남았습니다. 그죠? 얼마만큼이요? 4분의 3의 B 제곱이 남았죠.
자, 그렇다면 이것은요, 어떤 식이기 때문에 여기도 제곱이죠? 여기도 제곱이죠? 그럼 이건 항상 0 이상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절대부등식에서 이 등호가요, 가끔 중요해지는데요. 이때는 등호가 언제 발생할까요? 그렇죠. A가 0이고 B가 0이면은 등호가 발생하는 그러한 절대부등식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 이 내용은요, 우리가 식 변형한 것이, 해본 것이 기억이 나는데, 자, 혹시 기억이 안 난다면 한번 증명 비슷하게 한번 가볼게요. 자, 제곱에다가 2c 제곱을 쓰고 있는 중이었죠. 2ab 썼겠고요. 자, 그리고 왜 자꾸 두 배를 하고 있는 중이죠? 뭔가 계산을 완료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 봅니다. 그렇다면 전체를 묶어서 뭐 하면 됩니까? 2분의 1을 썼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2분의 1을 썼어요. 요 괄호 안에다가. 자, 얘네 중에서 a제곱을 한 개만 가져올게요. 그리고 마이너스 2ab를 가져올게요. 그리고 b제곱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여기에 b제곱을 하나를 가져왔기 때문에 하나가 남아있죠. 그래서 하나 남아있는 것을요, 여기다 적어볼게요. 그리고 마이너스 2bc를 가져올게요. 그리고 c제곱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b가 두 개 생겼고 c가 하나 왔고요. a도 하나 왔습니다. 그럼 a와 c가 한 개씩 남아있죠. 어디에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남아있죠. 그러면 하나씩 가져와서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플러스 얼마요? c제곱에 마이너스 2ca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a제곱. 자, 이렇게요. 자, 어떻습니까? 자, 그것을 한 번 더 적어주면 뭔가 모양이 잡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완전 제곱식 썼고요. 자, 그리고 파란색으로 적혀져 있는 완전 제곱식 썼고요. 자, 그리고 빨간색으로 쓴 것도 완전 제곱식 써볼게요. 이렇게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0 이상, 0 이상, 0 이상 되죠? 자, 그래서 전체가 0 이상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항상 등호가 있으면 등호 조건을 달아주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자, A와 B와 그리고 자, 다시 말해서 이렇게요. A와 B가 같다 이거나 왜요? 0이 되는 경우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인데 제곱, 제곱, 제곱이 0 되는 방법은요, 각각이 0 되는 방법이죠. 그래서 얘가 0 되는 것이라는 것은 A와 B가 같을 때이고요. B와 C가 0 될 때는요, B와 C 같은 거고요. C-A가 0 될 때라는 것은 C와 A가 같을 때인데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A, B, C가 모두 0이 될 때가 그러면 등호가 성립하겠죠. 어쨌든 간에 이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이 전체가 0 이상이 되어서 절대 부등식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와 비슷하게 몇 가지 증명사항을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왜 증명사항이죠? 절대부등식을 우리가 알아보는 거니까 증명의 상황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 그러면 얘를 전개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4분의 1이 되겠죠? 그럼 얼마가 남았습니까? 그렇죠. 4분의 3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0 이상인데요. 양수가 더해져 있습니다. 그럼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요. 참인 명제다. 이렇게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는 거지요. 자, 이때는 이퀄이 안 붙은 이유를 알겠습니까? 요게 0이 될 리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0 이상인데 양수가 붙기 때문에 0보다 항상 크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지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것도요. 우리가 공식으로 바로 쓸 수 있지만 여기서 증명하던 것처럼 증명을 일일이 한번 해나가 볼게요. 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까? 자, 2분의 1을 쓰기로 했었죠? 그리고 x제곱을 2배요. 그리고 y제곱도 2배 볼게요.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거요. 자, 저 뒤에 1 있는 거요. 이것을 2로 해서 가져와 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다 자, 2배에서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어 봤죠. 자, 그러면 이 전체 식에서 우리는요, 자, 이러한 관계를 얻을 수 있습니까? x제곱을 하나 가져왔고 2xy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y제곱도 하나 가져와 보죠. 자, 다시 말해서 x제곱이 두 개인데 하나 가져왔고 y제곱이 두 개인데 하나 가져왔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2xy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요, y제곱이 하나 더 남아있죠. 거기다가 마이너스 2y를 쓰겠고 거기다 1을 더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y가 두 개 가져와졌고 마이너스 2y는 이쪽으로 와졌고 2가 하나만 이쪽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럼 나머지 a제곱이 하나 남아있고 1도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죠? 그것을 마저 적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더하기 1. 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모양이요. 자, 잡혔습니다. 자, 그렇죠. 완전 제곱식들이 눈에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제곱 되겠고요. 그리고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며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데, 자, 뭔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것도 제곱이고 이것도 제곱이고 제곱이죠. 그럼 이것은 음수가 절대로 될 수 없죠. 0 이상이다 라고 되겠네요. 자, 그러면 참이다라는 것을, 참인 명제다라는 것을요, 증명한 거네요. 그럼 절대 부등식이 맞습니다. 자, 그런데 등호를 언제 발생하는지를 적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x와 y가 같을 때 뭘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얘가 같을 때, x와 y 같을 때 0이 되고 0이 되고 0이 돼야 되죠. 그러면 x, y 모두가요, 1이 되어지면 되겠죠. 자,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이것처럼요, 참이 되는 경우만 골라내는 거, 해를 구해야 하는 상황, 이런 것을 우리는요, 조건 부등식이다 라고 그랬고요. 자, x에 뭘 넣든지 간에 항상 참인 거, 이것을 우리는 절대 부등식이다 라고 되는데, 이 절대 부등식은요, 명제가 되는 것이므로 증명의 대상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모든 것을 우리는 절대 부등식인 경우에는 해를 구한 것이 아니라 뭘 한 거죠? 다 증명을 한 거죠. 자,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